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사월 사일 최고 등급 파트너 쿠폰이 나왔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최소 십 시드 이상 후원하신 모든 분들에게 쿠폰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십사 레벨 쌍영웅 십일만 투력 스칼드로 발키리의 전당에서 시간당 칠 퍼센트 먹을 수 있는 세팅과 위치 추천 영상입니다. 곧 오십오 레벨이 되어가다 보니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사냥 세팅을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위치는 발키리의 전당 특수 삼 층 정의 오십 레벨 사냥터고요. 여기에서 삼십 퍼센트 경험치 주문서를 먹고 마리당 사만 오천십팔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단 사냥하기 전 세팅은 축복 십사 레벨 버프를 받고 있고요. 마을 버프, 음식 버프 전부 먹었고요. 스칼드 몰이 사냥의 핵심은 싱 오브 미스텔테인과 싱 오브 템페스트 스킬을 썼을 때 이 몬스터를 one kill에 잡을 수 있는 정도가 되어야 되고요. 자, 그래서 두 스킬은 영웅까지 찍으면 좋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싱 오브 템페스트 칠 레벨까지만 찍어도 성장의 그날을 착용하게 된다면 바로 영웅이 가능해지고요. 영웅 스킬이 되면서 좋은 점은 공격력도 많이 오르지만 희귀 스킬일 때는 최대 열 명이었지만 영웅 스킬이 되면서 최대 열두 마리까지 공격이 가능해진다는 점이죠. 그래서 템페스트는 칠 레벨까지라도 찍는 게 좋고, 포엠 오브 윈드도 칠 레벨까지 찍으면 성장의 근화 착용 시 영웅이 돼가지고 상시 몬스터 피해 육 퍼센트 가져갈 수가 있고 물리 마법 방어 오십까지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 저번 패치로 윈드가 즉발 스킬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곳으로 몬스터도 잘 몰아줍니다. 그리고 싱 오브 가디언은 디버프 스킬이면서 강타 스킬이기 때문에 사용할 때마다 항상 강타 데미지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칠 레벨까지 찍어주면 성장의 근화 착용 시 영웅 스킬이 되면서 강타 데미지가 팔십 퍼센트가 되고, 각성 스킬로 인해서 이 가디언 쓸 때마다 십 초간 스킬 피해 십오 퍼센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발키리는 사냥 시에는 성장의 근화를 착용을 하고 몬스터 피해 방어 이십팔 퍼센트까지 있습니다. 스킬은 앞서 얘기한 대로 찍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스킬들도 이 사냥 시에 정말 꿀 스킬들만 일 레벨 돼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디시르는 성장의 라타토스크가 몬스터 피해 십이 퍼센트가 있어서 싱 오브 템페스트 썼을 때 one kill로 잡는데 도움도 줍니다. 또 성장의 라타토스크 스킬들도 이 사냥하는데 도움이 되는 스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몰이 사냥하기 때문에 거의 십 초마다 이백씩 피가 찬다고 보면 되고요.
또 일 분마다 이십 초 동안은 스킬 피해 십 퍼센트도 받을 수가 있죠. 장신구도 십 강을 만들어서 스킬 피해 십사 퍼센트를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셨다면 이제는 싱 오브 미스텔테인과 싱 오브 템페스트를 썼을 때 one kill이 된다면 발키리의 전당을 돌았을 때 많은 경험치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몰아주면서 Vine, Wind, Rainbow, Guardian 네 가지 스킬로 한번 잡아주고 그런 다음 다시 이제 몬스터를 몰기 시작합니다. 자, 몰아주면서 어느 정도 몬스터가 모였다 싶으면은 이제는 미스텔테인으로 one kill로 한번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몰기 시작합니다. 자, 열 마리 이상 모였다 싶으면은 중앙으로 가가지고 템페스트로 one kill로 잡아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어, 계속 몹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또 Vine, Wind, Rainbow, Guardian 이런 식으로 한번 잡아줬죠. 자, 그런 다음에 다시 몰아주기 시작하면서 이제 미스텔테인으로 한번 또 잡아주죠. 자, 그리고 이제는 이제 템페스트 쿨이 돌아오기 시작하죠. 자, 어느 정도 모였다면 중앙으로 가서 템페스트로 몬스터 one kill로 잡아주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스킬 쿨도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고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시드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월 사일 최고 등급 파트너 쿠폰이 나왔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최소 십 시드 이상 후원하신 모든 분들에게 쿠폰 즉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